안녕하세요, 네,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어제 전부터 황금알을 까보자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인데요. 과연 어떤 황금 펫이 들어있을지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자, 일단은 입양섬에 도착을 해줬고요. 지금 가방을 열어보면은 짜잔! 어, 에그들을 굉장히 많이 모아놨는데 이제 요거를 차례대로 하나씩 부화시켜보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 황금알부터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짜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황금알은 이런 식으로 거울 같은 황금색을 하고 있고요. 빛이 반사가 되는 모습이죠. 자, 그러면 바로 키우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유니콘이 나왔으면 좋겠다. 간다! 어, 이거 뭐지? 와, 아파트 검정색이야. 어, 여기 인테리어가 궁금한데? 한번 몰래 구경해볼까? 슝! 짜잔! 오, 여기가 지금 외국 서버인데 외국 유저분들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실지 몰래 봐보도록 하죠. 어, 이런 게 있었어? 어, 여기를 보시면 피아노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게 있는지 몰랐는데? 나도 하나 사고 싶다. 어, 여기는 레스토랑 겸 영화관이라고 적혀있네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거 뭐야? 아, 이게 돈나무인 거구나. 어, 여기는 시네마 영화관이죠. 어, 잘 만들었다. 어, 여기 비밀 공간도 있어. 여기 들어가면은 호이. 아, 여기가 매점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구나. 어, 이거한테 뭐 좀 먹여야겠다. 호이. 이거 이거 좀 얼른 먹어도. 예, 어, 퀘스트 하나 클리어했고요. 어, 황금알은 금방 채워지네. 어, 이제 얼른 나가야겠다. 어, 으악, 뭐야? 왜 나갈 수가 없잖아. 알려주세요. 저 문에 꼈어요.
No! God, please, no! 안녕하세요.
어, 뭐지? 갑자기 밖으로 나와줬어. 아니, 이 집에 왜 이렇게 비밀 공간이 많은 거야? 함정에 빠진 건가? 어, 저기 멀리 보시면 숨겨진 입양섬도 보이고요. 여기서 떨어져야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퀘스트가 많아졌어. 바로 부활시킬 수 있겠다. 허이, 일단 놀이터부터. 어, 지금 겨울 이벤트가 끝나서 엄청 거대했던 크리스마스 성이 없어졌네요. 어, 다음에 어떤 이벤트가 시작될까? 예, 두 번째 퀘스트 성공! 황금알은 퀘스트를 세 개만 깨면 부활시킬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좋다. 어, 뭐야? 저기 애가 부화했다. 자, 과연.
안녕하세요.
아, 고양이잖아. 어, 지금이다. 얼른 내가 황금알을 열어야겠어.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열어보도록 하죠. 황금알아, 이거 먹고 부화해줘. 자, 과연. 어, 먹고 있는 거 맞지? 어, 버그인가? 어, 부화. 어, 뭐지? 제발. 우와, 진짜 유니콘이다. 예. 저기요, 저 유니콘 뽑았어요. 이것 좀 봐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디 저렇게 급하게 가시는 거지? 저기요, 아저씨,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 황금 유니콘 뽑았다고요.
자, 오늘은 입양하세요에서 황금알을 열어봤는데요. 다음 어떤 에그를 리뷰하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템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